내 이름은 이주인 시게오. 법의 심판만으론 불충분한 극악무도한 놈들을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뜨리는 고문 소믈리에다. 이놈은 애인을 바다에 빠뜨린 놈. 어때? 이제 익사한 사람 기분을 좀 알겠어? <laughs> 내 임무는 이런 놈들이 저지른 범죄에 부합하는 고문을 행하는 것이다. 요즘엔 죄 없는 사람을 희생시켜 사리사욕을 채우는 인간이 있다. 나쁜 짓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지. 귀신은 속여도 난 못 속여. 이것이야말로 고문 소믈리에인 나의 임무다. 오늘의 의뢰인은 젊은 여성, 갓 신혼이라고 들었다. 아, 차 드세요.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 그녀는 손톱이 으스러질 정도로 세게 주먹을 쥐고 있었다.
저는 사랑하는 남편이랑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어요.
아, 그렇군요. 한창 행복할 때군. 근데 여기 온 걸로 봐선
근데 남편이 출장 가고 없을 때 그 남자가 멋대로 집에 들어왔어요.
남자가 들어왔더니요. 그녀는 실업팀에 소속된 일류 높이뛰기 선수였다.
<laughs>
야, 쿄코 선수! 대회 신기록입니다! 그러나 스토커가 달라붙어 고생이 심했다고 한다. 결국 그녀는 은퇴하고 결혼도 했지만 내가 있는데 감히 결혼을 해? 그 스토커는 여전히 의뢰인에게 잘못된 애정을 품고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현관 앞에서 스토커에게 붙잡혔다. 쿄코, 나랑 결혼하자! 넌 그 남자한테 속고 있는 거야!
아, 집은 어떻게 알았어?
스토커는 그녀의 집뿐만 아니라 남편의 직장, 집안까지 철저히 조사한 것이다. 당연히 의뢰인은 거부했다.
만지지 마. 경찰에 신고할 거야.
절대 용서 못해. 다 때려부술 거야. 하지만 그게 이 남자의 새까만 속내를 폭발시키고 말았다. 그로부터 한 달 후 스토커는 남편이 집에 없을 때를 노렸다. 출장 일정 정도는 깨고 있지! 쿄코! 무방비한 그녀를 칼로 위협하며 포박했다.
그 뒤는 차마 말할 수 없네요. 그 남자는 유부녀인 절.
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상대의 마음은 안중에도 없고 비뚤어진 자기 애정만 강요하는군.
그때 그 남자가 목을 세게 졸라서 아직도 멍이 남아있어요.
아, 저런. 잘 알겠습니다. 저희가 적절한 벌을 주도록 하죠. 경찰에 신고했다간 일반인들도 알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여기로 온 거겠지. 그러나 그녀의 이야기는 그걸로 끝이 아니었다.
그리고 저는 얼마 전에 낙태를 했어요.
네?
남편의 아이가 아닐 수도 있어서 힘든 결정이었어요.
음, 그놈은 살 가치도 없는 것 같군. 루카와, 이번엔 이거다. 여자나 때리고 다니는 놈한테 딱이야. 네, 이틀이면 준비할 수 있겠네요. 이번엔 방법은 심플하지만 가장 잔인한 고문을 할 거다. 이제 겨우 행복해진 여자를 고작 욕구 채우기용으로 쓰다니, 게다가 원치 않았던 생명까지. 이놈은 죽어도 싸다. 이틀 뒤 모든 준비가 완료된 우린 잠복을 시작했다. <laughs> 교코, 한 번만 더. 예상은 했지만 진짜 왔군. 그놈은 아직 스토커 짓을 하고 있었다. 쉽게 처리할 수 있겠어. 놈의 뒤에서 몰래 다가가서 밧줄로 단숨에 목을 조였다. 누가? 정의의 사신이다. 그렇게 기절시킨 후 지하에 있는 고문장으로 옮겼다. 정신을 차린 남자는 쩌렁쩌렁하게 소리치기 시작했다. 뭐야 여긴? 니들 이러는 거 범죄야! 흉악범 주제에 어디서 입을 놀려. 그런 짓을 하고도 잘도 짓거리는군. 정말 구제불능이다. 네 놈이 괴롭힌 여자랑 죽은 아이한텐 미안하지도 않나? 그 여자가 마음대로 결혼하니까 그렇지! 내 사랑을 무시하고 배신한 거라고! 역시 살아있을 자격이 없군. 이렇게까지 썩어빠진 놈은 드문데 말이야. 그래도 이런 놈이어야 고문하는 보람도 있다. 루카와, 너 얼른 준비해. 알겠습니다. 내 지시에 루카와가 가져온 것은 고무 타이어와 휘발유다. 어, 왜, 웬 타이어가... 어, 무슨 짓이야! 남아프리카인 너같이 죄질이 나쁜 놈한테 주는 벌이 있거든. 고작 욕구나 채우려고 그런 짓을 하다니 네 놈이 저지른 죄값을 치러라. 나는 남자의 목에 목걸이처럼 타이어를 씌웠다. 뭐야! 잘 어울리네. 죽음의 목걸이. 내가 주는 선물이다. 그럼 이제 남아프리카 최악의 형벌을 맛봐라. 루카와, 휘발유 뿌려. 네. 차갑! 차갑다고! 먼저 타이어에 휘발유를 듬뿍 뿌린다. 그리고 타이어에 불을 붙인다. 잘 가라. 고무가 녹으면 좀 아플 거다. 뭐? 하지마! 하지마! 아! 이 고무는 고무 타이어가 녹아야 빛을 발한다. 휘발유가 한 번에 타오르고. 이제 시작이다. 지금부터가 진짜야. 이어서 타이어가 타기 시작하며 목 주변에 들러붙는다. 얼굴은 다 타서 문드러지고 몸 깊은 곳까지 녹은 고무가 들어간다. 어, 목이 없어지니까 제법 남자다운데? 물론 성대까지 다 탄다. 이게 바로 타이어 목걸이다. 이 고문을 당하고도 살아남은 사람이 가끔 있지만 에바 친구, 마지막 기회다. 반성은 했나? 똑바로 말해. 아니면 한 번 더 갈 테니까.
이제 성대는 없을 테니까 당연히 목소리가 안 나오겠지. 두 번째 고문에서 남자는 질식한 뒤 의식을 잃었다. 나쁜 놈들은 참 잘도 죽는군. 그러네요. 그리고 온몸이 다 타서 늘어붙었다. 지옥에 떨어진 거다. 이걸로 의뢰인의 분노가 조금이나마 풀렸기를. 이런 놈은 쉽게 죽으면 안 돼. 지은 죄만큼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게 죽어야 돼. 원한은 고문으로 푼다. 그게 내 역할이다.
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.